안녕하세요, 겜생이 여러분, 겜생돋보기입니다. 우! 오늘은 이천이십사년 시월 이십일일 월요일 냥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빠르게 고고고! 우선 풍냥탑이 진행되고 있어서 그런지 이번 주는 진짜 별 소식이 없어요. 그리고 풍냥탑과 이계탑 중에서 이계탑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풍냥탑 사십 층을 안 깨서 그런 거니 알고만 계세요. 다음은 고대종 본능 구슬을 주는 초 생명체 강습 그레이트 토용뭉이가 열렸습니다. 고대종 본능 구슬이니까 가볍게 도전해 봅시다. 그리고 지금 뽑기를 보면 갤럭시 걸즈와 루가족 시리즈가 열려있는데 이건 뽑지 마세요. 이벤트도 없고 뭐 확률도 올라간 것도 아니니 지금은 열심히 레티와 냥티를 모으는 시기입니다. 마지막으로 냥코 도장 기간은 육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. 이번 주 안에 랭킹 해방 안 하셨던 분들은 꼭 한번 도전해서 통조림 보상 놓치는 일 없도록 합시다. 그리고 풍냥탑 남은 기간 십삼 일이니까 아직 다 못 깨신 분들은 기간 좀 남아있으니까 천천히 달리면서 all clear 해보세요. 자, 오늘 냥코 소식은 여기까지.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업데이트라든지 콜라보 또는 할로윈 소식 등이 있을 것 같으니 예의주시하면서 즐거운 냥코 생활 해봅시다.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. 우!